업계 최고의 투자가와 스포츠 리포터를 이십사 시간 보필하는 비서 찰리와 하퍼는 일 중독 상사들 밑에서 잠깐이라도 벗어나기 위해 힘을 합칩니다. 상사들의 모든 것을 꿰뚫고 있는 둘은 자신들의 능력을 발휘해 두 상사를 사랑에 빠질 계획을 세웁니다. 현재 영화 시장에서 제대로 만들기가 가장 힘든 장르는 바로 로맨틱 코미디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기나긴 역사와 수많은 작품들 덕분에 로맨틱 코미디 영화들의 공식은 이미 완성이 되었고 사람들에게도 친숙하죠. 그래서 오히려 요즘에는 깊은 인상을 남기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세기 들어서는 잘 만든 로맨틱 코미디 영화라고 하면 정석적인 공식에서 벗어나 독특한 소재나 아니면 방법을 보여준 작품들이 많습니다. 오백 일의 서머, 실버 라이닝 플레이북, 빅 식 등이 이런 작품들이죠. 하지만 반대로 상사에 대처하는 로맨틱한 자세는 로맨틱 코미디의 공식을 그대로 따르고 있습니다. 그러나 몇 가지 변화를 줌으로써 이 공식이 전혀 진부하게 느껴지지 않고 오히려 굉장히 재밌는 시간을 보내게 만들어준 것 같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이 영화가 현재 이 순간에 이십 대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제대로 캐치했기 때문입니다. 불안한 고용, 여유가 없는 직장생활, 조그마한 아파트. 하지만 이것들을 날것 그대로가 아닌 로맨틱 코미디 영화답게 재미있고 귀엽게 포장을 해주었습니다. 주인공들의 삶에 공감하면서도 영화 속 스토리에 흠뻑 빠질 수가 있었죠. 저에게 있어서 로맨틱 코미디 영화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는 바로 주인공입니다. 특히 상사에 대처하는 로맨틱한 자세는 정석적인 스토리를 보여주는 만큼 우리의 두 주인공들의 매력이 중요했는데요. 그 부분에서는 완벽한 것 같았습니다. 특히 하퍼를 연기한 조이 도이치는 굉장히 귀여우면서 톡톡 튀는 매력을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주인공들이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공식을 사용해서 자신의 상사들을 사랑에 빠지게 만들려는 작전은 굉장히 메타적인 느낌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이 이질적으로 확 튀는 것이 아니라 영화 속에 자연스럽게 녹아들어 있었죠. 스토리 자체에는 새롭거나 특별한 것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수십 번이고 봐온 로맨틱 코미디 영화의 공식을 그대로 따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영화의 목적은 그 공식을 그대로 가져가되 주인공이나 배경 같은 여러 디테일을 통해서 그것을 현재 이 순간 이천십팔 년 버전으로 업데이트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확실하게 달성한 것 같았습니다.
저에게 있어서 이 영화의 단점은 루시 리우와 타이 딕스가 연기하는 상사들의 비중이 생각보다 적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상사들과 주인공인 비서들의 관계가 돋보이지가 않는다는 점이 후반부 전개에 도움이 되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전체적으로 상사에 대처하는 로맨틱한 자세는 친숙한 스토리와 귀엽고 매력적인 주인공들, 재밌고 톡톡 튀는 유머, 그리고 가볍고 발랄한 분위기를 통해서 정말로 재밌는 이천십팔 년 버전의 클래식한 로맨틱 코미디 영화였습니다.
Okay, I think I've seen the Lindsay Lohan classic enough times to know that we're full on parent trapping hard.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여러분의 생각이죠. 여러분은 상사에 대처하는 로맨틱한 자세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준이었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